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 사순절 세 번째 주일 광석교회 소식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잠시 멈춰 있었던 성서대학 열매 과정이 지난 목요일 은혜와 감격 가운데 개강하였습니다.
할 민족이 결국은 거기에
열매 과정은 오전반과 오후반으로 나뉘어져 진행되었고, 오랜만에 성전에 모여 성경을 공부하는 성도님들의 마음속에 기대감과 설레임이 물씬 느껴집니다. 찬양과 기도로 강의의 문을 열었고, 위임 목사님의 열정 넘치는 귀한 강의로 은혜가 충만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광석교회라고 하는 우리 공동체, 이것은 지상에 모이는 모임이지만 하늘의 의미를 담고 있어요.
강의를 마친 후 조별로 진행된 소그룹 활동도 눈에 띄는데요. 오늘 배운 강의 내용으로 진지하게 나눔을 진행하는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며 앞으로의 성서대학이 더욱 기대가 되는 순간입니다. 앞으로 십사 주의 알찬 강의로 열매 과정이 진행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진리의 말씀을 더욱 깊이 깨닫고 믿음으로 세워져 나아가는 수강생들 될 수 있도록 관심과 중보 부탁드립니다. 동대문구 신설동에 위치한 대광고등학교에서 지난 삼월 십칠일 목요일 광석교회에 장학금 전달식이 있었습니다. 대광고는 미션스쿨로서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차세대 인재를 키워내는 귀한 학교입니다. 광석교회도 이 귀한 사명을 돕기 위해 기도와 후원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광고를 비롯한 많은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으로 세워지고 자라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기도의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사순절, 주님의 십자가와 구원을 깊이 묵상하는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